bulk up하기 물 bulk up bulk up 그냥 bulk up 할래요. bulk up을 하고 있는, 아 bulk up이 아니고 운동하고 있는데 bulk up은 안 되고 잔근육만 생겨요. 망했어요. 안 커져요 몸이. 어떻게 해요? bulk up 하지 말라고? 왜? 나 커지고 싶은데. 나 이렇게 커지고 싶어. 그러면 안 되나? 왜? 왜 반대하는 거야 너네들? 커지고 싶은데 왜 안 되냐고. 이유가 뭐예요? 왜 나는 커지면 안 돼요? 왜 나는 항상 조금 해야 되냐고. 예? 왜 안 되냐고. 왜? 커지면 좋잖아요. 왜 안 돼? 왜 압수해? 왜? 왜? 나 커질 거야. 나 요즘에 프로틴도 먹을, 어? 나 커질 거야. 안 돼? 네, 하지 말라면 나 말 잘 듣긴 해서. 왜? 봐봐. 지금 봐봐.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있지, 몸이. 여기서 이 어깨 끝이 여기까지 오는 거야. 여기 끝에, 밖에까지. 예. 여러분들 그 합성 좀 해주세요. 여기서 여기까지 어깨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얼마나 멋있어. 이렇게 딱, 이렇게 딱 있으면 어깨가 여기까지 이렇게 딱 화면에 다 안 나오는 거야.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해요. 안 되더라고요. 해봤는데. 잔근육만 생기고 안 생겨요. 그럼 바이올린이 눈에 안 들어올 것 같다고요? 몸이 너무 커서요? <laughs> 어, 좀 바이올린 불쌍해 보일 것 같긴 해. 그죠? <laughs> 왜 자꾸 다 압수해? 압수하지 마. 나 잘할 수 있다고. 그래? 그러면 안 할게. 왜 바이올린을 지키려면 bulk up해서 바이올린을 보호해줘야지 더. 어, 어디 가서 바이올린 안 뺏기게. 누가 뺏어가면 어떻게 돼? 바이올린 연주하고 있는데 내놔 이 녀석아 이러면서 이 내 바이올린 내 거야 이러면서 뺏어갈 때 제가 몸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 내 거다 내놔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바이올린이 반대한다고? 내 바이올린은 안 그랬어. 너네들이 bulk up 한다고? 안 돼! 왜 너네들이 bulk up? 내가 한다고. 내가 지켜줄게. 어! 내가 지켜준다고.